그리고 저희가 듣기로 그 집으로 도시락 배달도 하신다고 드- 들었는데요. 그것도 여기서 만드시는 거예요? 오. 그러면 뭐 일주일에 몇 개 정도씩 도시락이 가는 건가요?
왜 이렇게 어려운 질문을
죄송합니다. 그냥
조지아 한인 부동산협회가 주관하는 동남부 부동산 박람회, 부동산, 융자 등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9월 14일, 15일 오전 9시 게스트하우스 센터로 무료 입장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네, 오늘 저는 여기 청솔 시니어 복지센터에 왔습니다. 오늘 무슨 날?
올림픽.
올림픽. <laughs> 올림픽 한다고 해가지고 찾아와 봤습니다.
어, 파리 올림픽 아니고 청솔 올림픽.
예. 어, 파리? 꺼지라 그래. 여기 올림픽이 더 핫하죠.
그렇죠.
예. 청솔 시니어 복지센터에 왔는데, 아, 차 많지.
이게 몇 대예요, 이거?
지금 눈에 보이는 것만 해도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음.
열 대가 있는데 스무 대를 보유하고 있대.
어, 이게 뭐 어딜 다니는 거예요, 이 차들이?
여기 아틀란타 우리 노인들 있는 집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아, 모시고 오는구나.
어, 픽업 서비스 하고 드랍도 하- 해주고, 그 다음에 장보러도 가고, 병원도 가고.
아, 장을 보러 가요? 아, 아, 차 없으신 분들 대신해가지고 이제 모셔다 주시는구나.
그렇지. 아, 차가 있어도 좀 운전하기 좀 그렇잖아.
아, 그지.
어, 위험하니까.
아.
오늘 올림픽 기대되지 않나?
<laughs> 그러니까요.
이게 메디케이드 가지고 있는 분들은 무료로, 어, 할 수 있어.
음. 아, 진짜?
모든 서비스를.
<laughs> 아, 그래요? 건물이 꽤 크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한번 안에 투어를 해보고, 그 다음에 올림픽 또 살짝 구경하고 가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입구에 들어오면은 이렇게 오피스를 지나서 있는데 이쪽으로 먼저 가볼까?
어. 네. 네. 여기는 뭐 하는 곳일까?
항상 여기 RN이 상주하고 있거든.
아, 매일.
그래서 RN, 어, RN이 있어야지만 또 운영이 또 가능하대.
음.
그리고 홈 케어도
어, 지금 뭐 하고 계시네?
올림픽 전에 이제 <laughs> 스트레칭. 탁구장 있다.
오오.
아, 여긴 기초반이에요, 기초반. 어, 뭐야, 이거. 아이씨. 아!
이렇게 탁구대, 탁구실 끝났고, 여기 우리 좀 이따 가보자.
네.
요렇게 또 돌아가면 뭐가 있거든.
음.
어, home care, daycare.
음.
직원들이 많다.
그러네요. 아니, 직원도 많고, 여기 다니시는 분들도 많고. 네.
왜냐하면은 이렇게 집으로 이렇게 우편물이 많이 오잖아. 그 막 영어로 막 돼 있고, 특히 보험 관련된 거 가지고 오면은, 안녕하세요.
네네. 그지, 그지. 어.
아, 안녕하세요. 그런 서류를 가져오면은 여기서 이렇게 다 번역하고, 또 전화, 전화 이렇게 막 통역 서비스 다 해주고 이러니까, 아, 나도 필요해.
음. 맞아. 그런 거 진짜 필요하죠. 뭐 서류 왔는데, 이게 도대체 중요한 건지 광고인지 잘 모르겠고, 막 그런 거 많죠.
나도 필요해. 어? 원장님.
원장님 계신가요?
한번 만나보러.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청솔복지센터 원장 송명숙입니다. 아, 이미 알고 계시는 분은 알고 계시겠습니다만 어, 저희 청솔복지센터가 출범한 지 8년 만에 현재 두 번째 건물 확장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저희들의 그 오래된 기대와 소망이 어느샌가 이렇게 이루어져서 한국은 물론 어, 미국 전체를 에, 통해서도 저희 청솔센터만큼 눈부시게 역동적으로 발전해 가는 곳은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저희 센터의 이념은 단 하나입니다. 남은 여정을 함께 가는 아름다운 동행으로서 우리는 가족이다라는 사랑하는 마음 하나로 어르신들을 섬기는 것입니다. 감히 말씀드릴 것은 제 인생의 3분의 2를 넘겨 살아왔지만 여기에 계신 저희 청솔 어르신들만큼 제 인생에 있어 감사하고 소중한 분들은 없습니다. 외부의 그 어떤 자극과 유혹에도 곁눈질 한 번 없이 한결같고 묵묵히 자리를 지켜주셔서 청솔이라는 터전에 비상의 찬란한 날개를 달아주신 우리 어르신들께 무한한 감사의 인사를 올림과 동시에 청솔에게 주어진 모든 영광과 기쁨과 보람을 안겨드립니다. 새로운 건물이 늘어난 만큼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 더욱 열심히 어른들을 섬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오면은,
네. 어머, 당구장도 있네.
당구 좀 치나?
당구는 자신이 없는데, 어, 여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당구 좀 쳐야지.
에? 오! 오, 야!
아, 이게 정확하라고.
맞춰서 여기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오게.
야,
자, 다음 게임은 뭔지 모르겠지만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어, 어, 미용실 있네요. 어, 지금 머리 자르고 계시네. 오, 이런 것도 해주시는구나. 파마도 됩니까?
봉사하러 나왔어요.
네. 어, 체육관도 있네요.
저는 이게
이야.
무게 맞잖요?
많이 많이
네.
장난이 아니죠?
어, 오, 오, 장난 아니네요, 진짜?
오.
어, 장난이 아니네.
돼요.
오, 이거는 뭐 하는 기계인가요?
몸의 균형을 좀 잡, 잡아주는 거예요.
어, 밸런스 잡아주는 거.
제가 이쪽 다리가 많이 풍이 와서 많이 아팠거든요.
네네.
근데 이걸 오면 한 20분씩 하는데 굉장히 중심을 잡아주고 예.
네. 오, 재미,
요거 한 딱 제가 20분에 오면은 근데 굉장히 다리 중심을 잡아줘요.
재밌게 생겼네요. 어, 네네.
예.
감사합니다. 네.
그동안 언니 저거 쓰고
어. 네, 일단 여기 지금 사용하고 계신 분들 표정이 되게 밝아. 재, 재밌어 보여, 재밌어요.
너 왜 안 들어봐? 못 들 것 같으니.
아, 진짜 못할 것 같아서. 오, 여기는 안마실이네, 안마실.
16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여기 지금 몇 년째 이용하고 계신 거예요?
제가 거의 한 3년 됐어요.
어우, 많이 드셨네요.
오래됐어요.
어, 주로 어떤 활동을 하시나요?
그냥 뭐, 여기 일주일에 한 두 번 나오고, 여기 나오니까 뭐 밥도 괜찮고, 예, 친구들도 사귀고, 그 일주일 금방 금방 가요.
친구들도 사귀시고, 어, 네.
예, 근데 또 금요일 날은 빙고도 좀 하고,
금방 가요, 진짜.
빙고.
예, 그거 그런 맛에 나오는 겁니다.
<laughs> 네. 아, 네네네.
예.
안마를 하고 계시네요?
예.
어,
근데 제가 옛날 풍을 와가지고 몸이 굉장히 나빴었어요.
네네.
근데 여기는 일단 먹는 게 좋잖아요. 나는 그게 너무 좋아요.
그렇죠. 먹는 게.
아침에 죽 나오고 점심 주고 제 시간에 음식 먹는 게 참 중요하잖아요.
네네네.
근데 시간 맞춰서 음식을 주고 하니까 여기 나오고 다들 좋았어요.
네.
처음에는 잘 걷지도 못하고 힘들었어요.
어, 네네.
근데 여기 와고 너무 좋아졌어요. 제가 느, 너무 느껴요.
어, 네네네. 네. 운동도 조금씩 하세요, 이제?
그러면 계속 하죠.
어, 어, 어떤 운동 하세요?
좋아. 그거 하고 이거 하고 예.
네, 밸런스 하는. 네.
이제 또 오후에 되면 또 라인 댄스 해요. 예, 라인 댄스 하고 뭐 예.
아, 라인 댄스 하시고. 재밌겠다.
빙고도 하고 예.
이거 춤 잘 추세요? <laughs> 아, 그러시구나.
춤 조금 춰요.
좋네요. 이렇게 다들 표정이 밝으셔가지고 되게 보기 좋은 것 같아요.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얼, 얼마나 밥이 잘 나오는지 식당 한번 가봐야 되겠네요.
네.
네. 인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자, 어우, 바쁘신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희가 몇 분 여기 사용하고 계신 분들 인터뷰를 해봤는데 식사가 그렇게 만족스러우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구경 왔습니다. 네. 다들 이거 먹고 건강해지셨다고 하던데요. <laughs> 보통 하루에 몇 인분 정도씩 하세요?
몇, 몇 인분을 하시는 거예요?
몇 인분 정도씩 하세요, 하루에?
오늘 140분.
오, 와.
그리고 저희가 듣기로 그 집으로 도시락 배달도 하신다고 드- 들었는데요. 그것도 여기서 만드시는 거예요? 오. 그러면 뭐 일주일에 몇 개 정도씩 도시락이 가는 건가요?
왜 이렇게 어려운 질문을?
죄송합니다. <laughs> 저희가 올림픽 할 때 보니까 여기 청솔의 아이돌이 한 분 계시더라고요. <laughs> 청솔의 유재석이 한 분 계시더라고요. 여기 상무님.
같은 같은 그건데?
어. 이상무가 간다에는 이상무가 있고 <laughs> 청솔에는 조상무가 있더라고요. 제가 한번 쳐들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상무님.
어, 안녕하십니까.
네, 아, 네.
반갑습니다.
이상무가 간다에서 조상무님 만나러 왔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이렇게 먼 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
저희가 올림픽 할 때 보니까 어, 진행 솜씨가 장난 아니시더라고요.
아, 예.
네. 여기서 어떤 일을 맡고 계시나요?
예, 전체 제가 지금 디렉터로, 이제 우리 청솔의 디렉터로 돼 있고요. 어, 우리 청솔의 전반적인 모든 행정과 또 운영을 지금 맡아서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거의 연예인이시던데요, 여기 계신 분들한테는.
예, 어르신들한테는 제가 그 BTS죠.
아, 여러 가지 제일 중요한 거 담당하고 계시는구나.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저희 자랑 좀 해주세요. 저희 청솔. 다른 이제, 네.
예, 어, 저희 청솔은 뭐 여기 아틀란타에는 여러 가지 많은 센터들이 있지만 우리 청솔의 장점은요. 일단은 저희는 무조건 가족입니다.
음.
가족적인 분위기, 또 우리 어르신들을 이렇게 케어를 못하는 또 가족분들이 많으신데요. 저희 어르신들을 저희 가족처럼 정말 저희 부모님처럼 모든 직원들이 그렇게 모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짧은 시간에 청솔을 이렇게 크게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가장 큰 힘이 바로 우리 이 가족, 이 가족입니다. 네.
야, 역시 BTS답게 말씀을 잘하시네요. <laughs> 그 저희가 확장 공사한다고 얘기는 들었는데 뭐 언제쯤 완공이 되는 건가요?
네. 지금 한창 공사가 진행 중이고 오늘도 이제 또 permission을 받기 위해서 inspection 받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제 이곳이 완성이 되는 게 아마 9월 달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오.
그래서 저희가 또 카운티에서 퍼밋도 받아야 되고 또 이제 조지아 메디케이드에서 또 저희가 또 퍼밋도 받아야 되고 여러 가지 이제 단계가 있지만 지금 이제 저희가 공사를 하고 있는 이곳은 청솔 문화체육센터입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뭐 기존에 저희가 지금 당구장과 뭐 어, 지금 탁구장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제 그 시설들이 완전히 대형화돼 가지고 이제 옮겨가게 되고요.
문화체육센터. 어. 음.
당구대는 총 세대, 한국 당구대 세대, 탁구대가 열 대가 들어갑니다.
오.
예, 그래서 완전히 이제 어, 어르신들이 오셔가지고 연습도 하시고 또 운동도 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고요.
네.
또 골프 연습장이 조그맣게 하나 들어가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스윙 연습도 하실 수 있고 퍼팅 연습도 하실 수 있고 또 이제 라이프타임처럼 TV를 이렇게 멋지게 붙여놓은 또 운동기구가 많은 또 짐이 들어옵니다.
아. 야.
그래서 어르신들이 거기서 또 운동도 하실 수 있고 어, 지금 저희가 이거 쓰고 있는 공간이 2만 스퀘어 피트인데 저희가 이제 새로 확장하는 곳이 15,000 스퀘어 피트을 더 이제 쓰게 됩니다.
와.
그래서 지금 아주 많이 기대를 하시는 부분은 뭐냐면 그 문화체육센터 안에 저희 저 청솔 다방이 들어가요.
다방이요?
예, 다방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르신들께 무료로 또 커피도 제공해드리고 저희 센터가 아닌 분들도 또 거기서 만나서 친구분들하고 만나실 수 있는 또 만남의 장을 그렇게 만들어 드리거든요.
어. 어. 다방이면 쌍화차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쌍화차가 나오면 좋겠다 해서 좀 생각 중에 있고 그 안에 옛날처럼 또 DJ 박스가 들어가서 옛날 맞습니다.
네. 네. 아, 신청곡도 받고. 아.
옛날 음악들도 틀어드리고 어르신들이 오셔가지고 편하게 어, 친구분들도 만나고 커피도 한잔 하실 수 있는 공간을 지금 위해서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가 지금 메디케이드 받는 분들은 여기 다 무료로 이용하시잖아요. 그럼 그 증축되는 센터도 다 무료로?
예, 메디케이드만 있으시면은 모든 분들이 무료로 다 받으실 수가 있고요.
네. 야, 미국이 좋은 나라인가 봐요.
<laughs> 메디케이드가 없으신 분들은 저희하고 상담을 통해서 어떻게 메디케이드를 받으실지 저희가 또 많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아유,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여기는 영어.
영어?
네.
들어갈 때 excuse me 하고 들어가.
영어 가르쳐. 아, excuse me. 이, excuse me.
I don't know why she had to go. She had to go.
팝송으로 배우고 계신.
Why she? I don't know why she had to go.
Yesterday, all my troubles seem so far away. I'm not half the man I used to be. There's a shadow hanging over me.
자, 그냥 여기다 올려놓으세요, 어머니. 괜찮아요.
많이 있다 걱정하지 마. 뭐 자빠지 마 자빠지.
자, 최수지 어머니 성공. 자, 유인자 어머니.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다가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자, Easter play가 뭐예요?
이제 어디를 가봐야 되나요?
야, 다, 참 다행으로 아는 노래가 나왔다.
그러니까 <laughs> 아는, 팝송 아는 노래가 한 세 개 정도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나왔네요. 네. 음악 교실이네요. 음악 교실.
아, 또 이게 잠깐 음악, 한 음악 하는데.
어, 한번 배워볼까요, 우리도?
제가 여기 음, 청솔에 제일 처음으로 청솔 시작할 때부터 여기로 왔어요. 음, 그래가지고 지금 한 7, 8년 이상 된 것 같으네요. 근데 너무나도 여기 이 원장님하고 상무님들, 이 스태프들이 너무 좋으시니까 그저 다른데 이런 이런 데는 못 본 것 같아요. 저는 너무 여기가 좋고 다른데 뭐 생각도 못 하고 너무 여기 있는 이 모든 그 분들이 다 좋고 서로 화합도 잘 되고 또 너무 친절하세요. 식사도 잘 나오고 또 운동도 많이 하고 여러 가지로 우리가 집에서는 할 수 없는 일들을 많이 해주니까 너무 감사하지요.
제가 여기 청솔에 온 지 지금 한 4년째 되거든요. 근데 너무나도 좋고 정말로 아주 여기 온 곳이 너무나도 아주 잘 결정했다고 아주 마음 먹고 너무나 기쁘게 다니고 있습니다. 음식도 좋게 나오고 여기 저기 일하는 선생님들 정말로 자식보다도 더 아주 친절하게 잘해주고 그래서 아주 너무나 만족합니다. 그리고 여기 직원들 저기 조상무라든가 원장님, 부원장님 너무나 아주 열심으로 정성껏 지극정성으로 아주 노인들을 위해서 정말 봉사해 주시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나도 좋습니다.
어, 대단히 오늘 어, 아주 기쁘고 즐거운 시간입니다. 어, 우리 청솔 시니어 센터에 가장 마음에 들고 좋아하는 것은 자체 프로그램을 가지고 일년에 여러 가지 행사가 많은데 옛 생각을 다 회상하면서 너무 어린애 같은 마음으로 자연스러운 마음으로 부끄러움 없는 마음으로 다시 어린애로 돌아간 분위기의 이 행사는 너무나 행복하고 참 감사드리고 우리 원장님으로 수고하시는 우리 송명수 원장님의 일찍부터 교육과의 가정에서 태어난 아름다운 유산이 우리 청솔에서 발휘되는 이 시간 속에 저희들이 함께 생활하는 거 너무나 참 행복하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Storms, whether short or long, well, I'll still be right where you are. I guess you could call it chance, but we know it's more than that. It's like we've always known, been set in stone, unbreakable. It's like I've always dreamed true harmony, unmistakable, unmistakable.
Unmistakable.